삼백오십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y는 x세제곱 모양의 도로가 있었대. 어, 이 곡선 도로를 따라 화살표 방향으로 주행하던 차량, 어, 이 화살표 방향으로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 곡선 도로 위의 점 이 콤마 팔 지점까지 다음과 같은 방법에 따라 이동할 수 있도록 이 직선 도로를 만들려고 한대. 이 직선 도로는 뭐냐면 이 곡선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는 그 곡선의 접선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성질이 있다. 그러므로 곡선 도로를 빠져나가는 지점과 아, 연결되는 직선 도로는 그 지점에서의 곡선 도로의 접선과 일치하도록 만든다. 그러니까 어쨌든 얘가 여기를 빠져나와서 이 콤마 팔까지 갈 건데, 갈 때는 요놈의 접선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이 콤마 팔로 가는 이런 직선 도로를 만든다는 얘기야. 그랬을 때 이 직선 도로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 접점하고 이 콤마 팔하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자, 이렇게 있고, 어, 지금 이렇게 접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쯤을 이 콤마 팔이라고 할게. 그래서 접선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찾아야 돼. 그러면 내가 얘를 설정을 하죠. t, t 세제곱. 그러면 이 직선은 t, t 세제곱에서의 접선입니다. 그러니까 요 y는 x세제곱을 미분하시면 삼 엑스 제곱이잖아. 여기다 t를 집어넣어. 그럼 y는 삼 티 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세제곱 이렇게 되죠. 그런데 얘가 또 어디를 지난다는 얘기니? 이 콤마 팔을 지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다 이 콤마 팔을 집어넣을 겁니다. 그러면 팔은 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티 제곱 이렇게 나오네. 넘겨주시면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어, 플러스 팔, 얘가 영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어, 그러면은 여기 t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되네, 그치? 조립제법 해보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육, 영, 팔.
마이너스 일로 이 떨어지고 곱해 마이너스 이 더하면 마이너스 팔이고 곱하면 팔이고 팔이고 곱하시면은 마이너스 팔에서 빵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얘는 티 마이너스 일에 이는 앞으로 꺼낼게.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t값이 지금 누가 나옵니까? 아, 여기 플러스죠. t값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가 나오는데 우리는 마이너스 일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면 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는 사실 이런 것도 알고 있단 말이야. 뭔가 삼 차가 있을 때 여기 변곡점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뭔가 접선을 그렸어. 그리고 얘하고 기울기가 똑같은 변곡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또 기울기 똑같이 이렇게 접선을 그렸어. 그랬을 때 내가 이렇게 끊어보시면 이 접점하고 변곡점하고 접점하고 요 다시 만나는 점하고 끊어보시면 이 간격이 다 같았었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변곡점이 요 놈이기 때문에 어, 여기가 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바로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아니면 어쨌든 이런 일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 예를 들어서 얘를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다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볼게. 그러면 얘하고 얘를 연립했을 때 그때의 근들이죠. 근. 근. 그러니까 x세제곱하고 엠엑스 플러스 n 이렇게 같다라고 놓고 넘겨주시면 x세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n은 영 이렇게 될 건데, 요놈의 세 근이, 자, 얘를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여기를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얘는 접하고 있기 때문에 근이 알파가 중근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에서도 만나니까 이도 나오죠. 이 세 근의 합이 얼마가 나와야 돼? 여기는 x의 계수가, x제곱의 계수가 없죠. 얘네들을 다 더한 것이 영이 나와야 되죠. 아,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렇게 찾으셔도 되죠. 그래서 어쨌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나는 이 팔하고의 거리니까 루트 어, 삼, 삼은 구에다가 구, 구, 팔십일에다가 루트 구십이니까 얘는 삼 루트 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삼백오십일 번입니다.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었어. 이 그래프가 x축하고 두 점 피큐에서 만납니다. 그랬을 때 이 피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두 접선의 교점을 R이라고 했을 때 피큐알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음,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기 때문에 자, 이 그래프 자체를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막 옮겨도 상관이 없죠. 그래도 그때 접선 접선을 그으면 얘를 내가 y축이라고 이렇게 보고 접선 접선을 그려도 어차피 넓이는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얘를 좀 평행 이동을 해서 좀 간단한 그래프로 이동을 좀 해볼 거야. 음, 축을 y축으로 이렇게 옮깁시다. y축으로 옮기고 여기에서 접선, 여기에서 접선 했더니 여기가 직각이 된다는 얘기죠. 내가 이 근을 이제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여기를 알파, 여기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이 차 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보시면 돼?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니까 x 플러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얘는 x제곱 빼기 알파 제곱, 자, 이런 형태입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수직이잖아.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가 나오겠니? 기울기가 일이 나오겠죠. 일. 기울기가 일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의 좌표도 사실은 알아. 얘는 영, 마이너스 알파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알파 곱하기 이 알파 곱하기 알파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아, 그래서 알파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되는구나. 나는 결국에는 알파 제곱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를 미분해서 우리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요놈의 기울기 일이 나와야 돼. 그럼 미분해 보시면 이엑스고 여기다 알파를 집어넣으면 이 알파죠. 자, 이 값이 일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알파는 이분의 일이고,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넓이 알파 제곱은 사분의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삼백오십이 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삼 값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자, 에프엑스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아, 일단 이 조건을 줬다라는 것 자체가 평균값 정리를 쓰라고 대놓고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영부터 삼까지 모든 t에 대해서 에프프라임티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제로는 일이래. 자, 닫힌 구간 영부터 삼까지니까 일단 얘를 적어보고 싶죠. 둘 사이의 평균 변화율 삼 빼기 영분의 에프 삼 빼기 에프 영. 자, 이 값하고 같은 에프프라임씨가, 이 에프프라임씨가 어디 사이에 존재하는 거야? 영하고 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평균값 정리죠. 어, 그런데 그 사이에 에프프라임티 값이 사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니까 에프프라임티가 마이너스 사에서 사 사이란 말이지. 이 t는 영하고 삼 사이의 값입니다. 그러니까 이 c가 영하고 삼 사이의 값이잖아. 그러니까 이 값이 음, 마이너스 사하고 사 사이 이렇게 준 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 삼 빼기 에프 영이라는 것은 삼을 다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십이에서 십이까지죠. 그런데 문제에서 에프 제로 값도 줬단 말이지. 일로. 아, 그러니까 이 에프 삼은 마이너스 십일에서 십삼 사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최소값이고 요놈이 최대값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둘을 곱하래. 십삼 곱하기 십일을 하시면 백사십삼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삼백오십삼 번입니다. 음, 다항함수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삼 값을 구하여라. 일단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고 에프 사가 십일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는 모든 x에 대해서 이 접선의 기울기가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음, 그런데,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가 있다라고 할게. 그리고 여기 사, 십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게. 일단은 에프엑스는 얘네들을 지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둘 사이의 기울기를 한번 보세요. 고맙게도 사 빼기 마이너스 일에 십일 빼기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삼이 나온다는 거. 그냥 얘네 둘 사이의 기울기가 삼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접선의 기울기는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그럼 이 에프엑스라는 놈이 여기에서 살짝 올라왔다가 내려갈 수 있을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럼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삼보다 커질 수밖에 없죠. 그쵸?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안 돼. 그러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건 되나? 이렇게? 그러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또 삼보다 커진단 말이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위로 이렇게 올라왔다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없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삼보다 커지니까. 그러니까 얘는 삼을 유지하면서 쭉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에프엑스는 그냥 일 차 함수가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기울기가 삼이고 어딜 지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직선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에프 삼 값은 뭐냐? 삼을 집어넣어 보시면 팔이 나오죠. 정답은 삼 번이야. 아시겠죠? 삼백오십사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닫힌 구간에 속하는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요놈 값이 케이래. 음, 평균값 정리의 느낌이 나네. 그치? 자, 그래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비 마이너스 에이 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와 같은 에프 프라임 씨가 존재하죠. 지금 얘는 삼 차 함수로 줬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한 거기 때문에 우린 그냥 평균값 정리를 막 사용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C 값이 어디에 있는 거야? A와 B 사이에 존재하는 거죠. 자, 편의상 A가 B보다 작은 놈이라고 생각을 할게. A하고 B 사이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 오에서 영 사이에 있는 거니까 이 C도 마이너스 오부터 영 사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때의 에프 프라임 씨를 내가 k라고 한 거니까 이 에프 프라임 씨의 범위를 구하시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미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자, 이렇게 되죠. 여기다 c를 집어넣은 겁니다. 에프 프라임 씨는 c제곱 플러스 사 씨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이죠. 축이 어디죠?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그런데 나는 마이너스 오부터 영까지 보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는 이쯤에 있을 거고 영이 좀 더 가깝죠? 뭐 이쯤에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는 거야. 그러면 제일 위에 있을 때가 이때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세요. 어, 집어넣으시면 이십오 빼기 이십이니까 여기 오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제일 낮을 때죠. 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사, 마이너스 팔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죠. 그래서 이 k의 범위를 너희들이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오까지. 어, 그런데 얘 등호 이렇게 넣어줘서 이 점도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하기가 쉬운데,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것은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실수란 얘기입니다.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실수. 그러니까 어, 이 삼 차가, 이 삼 차가 미분하시면 이런 형태잖아. 그럼 얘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영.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에프 프라임 엑스입니다. 그럼 실제 에프엑스가 분명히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접선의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가 이때잖아, 그치? 쭉 내려보시면 이때 이 점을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했었고, 사실은 어떤 두 점을 이어도 그 둘의 평균 변화율이 어, 이 접선의 기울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얘는 평행하게 그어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 이 삼 차하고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서로 다른 두 점을 이어가지고 이 기울기하고 똑같은 접선을 만들 수는 없단 말이야. 이 접선하고 똑같은 기울기를 만들 수가 없다고. 두 점에서 만나질 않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 등호를 빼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에서 오까지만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사부터 오까지입니다. 등호 꼭 빼주셔야 돼.